백승재 기자의 뉴스 와이. 자, 백승재 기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부일보 백승재입니다.
예. 자, 우리나라 직장인들의 한 달 평균 임금이 삼백이십만 원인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통계청이 조사한 결과인데 이 내용을 좀 오늘 전달해 주시죠.
네. 우선 임금 근로자의 정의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요.
예.
임금 근로자는 기업체에서 임금을 대가로 받으면서 재화나 용역을 생산하는 근로자를 뜻합니다.
음.
일반 사업자나 세법상 사업자로 분류되는 보험설계사, 택배기사 등 특수 형태 근로 종사자는 포함되지 않고요. 당국에 신고되지 않는 일부 취약 근로자도 집계에서 빠집니다.
예.
집계치는 고용주가 근로자에게 지급한 보수를 의미하는데요. 세전 기준입니다.
음.
이 같은 내용을 참고하셔서 들으시면 되는데요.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임금근로 일자리 소득 결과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당시 임금근로 일자리에 종사한 근로자의 월 평균 소득은 삼백이십만 원인데요. 일 년 전보다 십일만 원 증가했고요. 비율로 볼 때 삼 점 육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예.
전체 임금 근로자 소득의 중간값을 나타내는 중위소득도 이백사십이만 원으로 일 년 새 팔만 원 늘었습니다. 소득 구간, 구간별로 보면 월 평균 소득이 백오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미만인 근로자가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예.
여기에서 눈여겨볼 만한 점은 임금 근로자 네 명 중 한 명꼴로 월급은 백오십만 원에도 미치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어.
즉 임금 근로자의 이십사 퍼센트가 백오십만 원 미만입니다.
예.
이 중에서 팔십오만 원, 팔십오만 원 미만인 근로자는 십사 퍼센트이고요. 팔십오에서 백오십만 원 미만인 근로자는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임금, 고임금 근로자는 이십구 점 사 퍼센트네요.
음. 예. 아, 이거 팔십오만 원 미만인 근로자도 많이 계시네. 예.
네, 정말 많네요.
이 기업, 어, 기업 규모별로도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성별 임금 격차 수준도 궁금하고요. 어떻습니까?
기업 규모별로는 대기업 근로자의 월평균 소득이 오백이십구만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중소기업 근로자의 경우 월평균 소득이 이백오십구만 원인데 대기업의 절반 수준에 그쳤는데요.
음.
이러한 임금 차이는 근로자, 근로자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더욱, 더욱 벌어졌는데 오십 대에서는 죄송합니다.
네.
오십 대에서는 대기업 평균 소득이 중소기업의 이 점 오 배입니다.
어.
남성이 여성보다 높은 임금을 받는 성별 임금 격차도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남성 근로자의 월평균 소득은 삼백칠십일만 원인데요. 여성이 이십, 여성이 이백사십칠만 원이니까 약 일 점 오 배 정도 됩니다.
어.
월평균 소득이 백오십만 원 미만인 근로자 비중도 여성이 남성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대기업에서도 남성의 월평균 소득은 육백만 원, 여성은 삼백칠십만 원으로 임금 차이가 벌어졌는데요.
음.
남성과 여성의 소득 차이는 오십 대에서 가장 크게 나타났고요. 성별 임금 격차가 가장 적은 게 이십 대인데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등 이렇게 연령대가 올라갈수록 점점 확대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어느 직종의 임금 근로자가 소득이 높은지 이것도 좀 알려주시고, 그리고 또 반대로, 어, 임금 근로자 소득이 낮은 업종도 있을 텐데 두 가지 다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산업별로는 금융보험업에 종사하는 임금 근로자의 월평균 소득이 육백육십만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음.
금융보험업이 산업별 소득 일 위를 차지한 것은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천십육 년 이래 처음인데요. 두 번째로 높은 것은 전기, 가스, 증기, 공기조절 공급업이고요.
음.
세 번째가 국제 외국기관, 다음이 정보통신업 등의 순이었습니다.
예.
반면 임금 근로자 소득이 가장 낮은 업종은 숙박 음식점업으로 월평균 소득이 백육십삼만 원에 그쳤습니다.
음.
이어 협회 단체 개인 서비스업이 이백구만 원, 농업, 임업, 어업이 이백십오만 원 순인데요. 통계청 관계자는 이천이십 년 주식시장이 활기가 띠면서 금융보험업 근로자 소득이 큰 폭으로 증가했다면서 다만 운수 창고업의 경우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대형 항공사 무급 휴직이 늘어나다 보니까 소득이 감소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참 이 월급은 조금 오르는데 세금은 많이 오르고 기름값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예? 직장인들이 이래서야 뭐 어디 살겠습니까?
네.
에, 좀 삶이라도 좀 편해야 할 텐데 그렇지 않은 국민들이 많고요. 자, 그런데 벨기에라는 나라는, 어, 임금 삭감 없는 주 사 일 유연 근무제를 시행한다고 하던데 이 부분 뭡니까?
주 사 일제는 국내에서도 참 뜨거운 감자인데요. 벨기에에선 현실이 됐습니다.
음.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최근 벨기에 정부가 근로자의 필요에 따라서 주 사 일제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노동법 개정안을 발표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현재 벨기에의 근무 시간은 원칙적으로 주 삼십팔 시간으로 최장 하루 여덟 시간을 넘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새 규정에 따라서 근로자들은 주 오 일 대신 하루에 근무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서 사 일 근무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예.
하루 최대 근무 시간은 구 점 오 시간이며 노사 합의가 있다면 최대 열 시간까지 가능합니다. 근로자들은 한 주는 더 일하고 그다음 한 주는 더 적게 일하는 방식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음.
더욱이 정규 근무 시간 이후에 상사의 전화나 메시지에 답하지 않아도 되는 단절권도 보장된다고 하는데요. 피에르 이브 데르마뉴 벨기에 부총리 겸 노동장관은 이 개정안은 자녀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는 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아, 우리 저 백승재 기자도 어떻게 연봉 협상 잘 하시고 잘 뭐 만족하십니까, 회사?
예, 조금, <laughs> 조금.
<laughs> 아, 여하튼 참 뭐 직장인 분들 쉬고 안 쉬고도 중요하고 또 연봉, 월급도 중요하고 이렇게 이제 근로자가 좀 숨을 쉬어야 회사가 살아 움직이는 거겠죠. 예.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뉴스와이 중부일보 백승재 기자였고요. 자.